눈이 쌓이고 꽁꽁 언 계곡을 볼 때는 봄이 까마득히 먼 것 같았는데 무수 경칩이 지나니 남녘에서 불어오는 따스한 바람을 맞고 이곳저곳에 파릇파릇 봄이 돋아난다. 봄눈이 녹는 계곡에는 벌써 혹한을 이겨낸 봄꽃들이 방긋방긋 미소 지으며 얼굴을 내민다. 아, 벌써 봄이 왔나? 이렇게 봄이 시작되면 나의 일상도 겨울잠에서 깨어나 산과 들과 바다로 뛰어다니느라 바빠진다. 꽃을 보고 촬영하고 사진작품을 편집하고 꽃을 볼 때면 인생살이를 반추해보는 계기가 된다. 눈 속에서 고운 얼굴을 보여주는 복수초, 모데미풀, 처녀치마, 척박한 바위 틈에서 이쁘게 미소 짓는 백두산의 좀창꽃, 두메양귀비, 가솔송, 강원도 동강할미꽃, 바람꽃, 남한산성 성곽에 핀 꿩의비름. 생명력을 유지하기도 힘든 환경에 저렇게 고운 꽃을 피워내다니 경이롭다 할 것이다. 인생도 그렇다. 하루를 버티기 힘든 역경과 고난을 이겨내고 성공한 사람들은 찬사와 존경을 받아 마땅할 것이다. 3월까지 변산바람꽃, 노루귀 등 야생화가 고운 모습으로 인사를 했고 나무꽃 산수유와 매화가 만개하고 4월 한 주를 지나는 동안 개나리와 벚꽃, 진달래가 온몸을 드러내 한창 잣대를 뽐낸다. 찬바람에 눈보라를 견디던 딱딱한 껍질을 뚫고 잎이 나기도 전에 꽃으로 치장하였으니 화사한 나부와 같은 아름다움은 무사람들의 마음을 더욱 설레게 한다. 나무들이야 자신들의 종족 번식을 위해 수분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급하여 벌거벗은 몸으로 화려한 꽃을 먼저 피워 벌과 나비를 유혹하는 행위일지 몰라도 겨울 내내 움츠려 있던 사람들은 그 고운 자태를 마주하는 것만으로도 감탄하지 않을 수 없다.
그렇지만 화사함이 아름다움의 전부는 아닐 테다. 가녀린 연두빛에 생기가 흐르고 진롱으로 겹겹이 몸을 감싸고서 나중에 피어나는 꽃은 향기와 꿀을 간직하고 있다. 아카시아나 유채꽃을 보라. 이른 봄의 화사한 꽃이 시들어갈 때 아카시아는 잎으로 몸을 단장하고 송골송골 포도송이 같은 꽃을 피워 향기를 내품으며 달콤한 꿀까지 선사한다. 유채꽃도 황량한 들판을 노란 물감으로 뒤덮어 사람들을 즐겁게 해준다. 인생살이도 이와 같아야 하지 않을까. 봄날은 순간에 지나갈 것이다. 우선 쉽다고 그릇에 사소한 모래를 채우고 나면 더 중요한 돌멩이는 나중에 담을 수 없다. 하지만 같은 그릇이라도 중요한 돌을 먼저 채우고 나중에 모래를 부으면 둘 다 그릇에 담을 수 있다. 이렇듯 우리 인생도 순리대로 차근차근 알차게 채워가면 나중에 핀 아카시아나 유채꽃같이 향기롭고 꿀맛 나는 아름다운 삶이 될 것이다.